제니퍼룸 주방템을 모두 리뷰합니다. 계란찜기, 에그보일러, 커피머신 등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봅니다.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제니퍼룸 말하는 계란찜기가 36,900원에 간편하게 맛있는 계란찜을 즐길 수 있어요. 편리하고 똑똑한 이 제품으로 매일 아침 든든하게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제니퍼룸 2단 스테인리스 에그보일러 JRK-EB2701SWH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7% 할인된 가격으로 간편하게 완벽한 계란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제니퍼룸 전자레인지 프로 20L JRK-MO20015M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편리한 기능으로 음식 조리가 즐거워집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제니퍼룸 멀티그릴 프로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8% 할인으로 12만 5,130원에 득템할 기회, 29만 9천원 상당의 그릴을 부담없이 경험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제니퍼룸 전자동 커피머신, 특별한 혜택으로 만나요. 부드러운 스팀 라떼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프로 모델을 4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에토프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.